용량형 근접 센서 중에 용량이 있다겠고 또 뭐 있을까요? 용량형 센서라고 했고, 이거 그림을 또 그려드릴게. 이건 또 똑같아요. 센서를 근접 센서 이렇게 그려요. 저거는 또 똑같고, 여기에가 이거 돼 있고, 이거는 이렇게 코일 모양이 돼 있어요.
다르네.
여기 돼 있어. 네? 근데 이것도 신호가 나와갖고 램프를 켤 거예요. 똑같이 램프를 켜는데 이 코일 모양이 있는 걸 보고 우리가 전기가 흐르면 주변에 뭐가 생겨요?
네.
자기장.
자기 생기죠. 그래서 그거 현상을 이용해 유도 현상이라고 해요. 유도형이라고 해요. 유도형 센서.
아, 얘는 유도.
이도현상.
그래서 이건 근접 센서 유도형인데 어디에 작동하냐? 이거는 어디에 될까요? 유도하려면 이게 감지하는 게 어떤 성질이 있을까요? 사람 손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금속에만 괜찮아요. 금속 제품에만 감지되는 센서를 말해요. 그래서 우리 여기 센서는 착하게 앞에 아까 무슨 색깔이었어? 센서 앞에가 무슨 색깔이었어?
빨간색.
회색. 흰색.
회색이었죠.
네.
오른쪽에 빼보시면은 그 주황색 있어요. 주황색. 주황색이 유도형 해갖고 써있어요.
금속.
Inductive라고 써있어요. Inductive. Inductive. 그 다음에 용량이 뭐라 써있냐? 영어로 capacitive. Capacitive. 이거 하나 써놔요. 여기 한번 capacitive, Capacitive, inductive. 유도형은 금속에만. 왜냐하면 우리가 센서를 사면 해외에서 살 거 아니에요. 그럼 영어로 써 있어.
예.
난 몰라 그러면 안 된다고.
예.
이걸 보고 아 이렇게 설치하면 되구나 이해하면 돼. Inductive, capacitive. TIVE예요. 자, 다시 써드릴게요.
안 보여. 아이씨.
Capacitive. 센서의 근접 센서에 딱 종류 딱 두 가지밖에 없어. 유도형, 용량형. 이해되시죠?
네.
그러면 가가지고 또 램프를 하나 켜볼게요. 이거 전원 주고 그대로 하면 돼요. 자, 한번 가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그건가?
가서 해보세요. 앞에가 무슨 색깔을 했어요? 주황색. 1번에가 있어요. 1번 거 위에 보면. 아, 왼쪽 위치 빼면 안 돼요. 왼쪽 위치 다르니까. 예, 한번 연결해 보세요. 똑같습니다. 그대로 바꾸면 되지? 그 다음에 금속이 없잖아요. 금속 이걸로 하세요. 요걸로 감지시키면 돼. 예. 그대로 연결해가지고 하면 돼요. 예, 그러죠. 금속 연결해 보세요. 이거 감지. 손으로 한번 해보시고. 손으로 감지 안 되죠? 금속 대보세요. 되죠? 이해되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예, 됐어요. 한번 대보세요. 여기 좀 알려줘. 그대로 전원 연결하고 딱 해보세요. 달아놔 보세요. 이걸 달아고 그냥 달아보세요. 그 다음에 옆으로 장착하고 똑같아. 전원 그대로 여기치 그대로 옮겨. 전원 주고 0V 옮기고. 그렇지. 그거 옮기고. 똑같으니까. 아까 했던 건 똑같으니까 하고 사람 손으로 대보세요. 된지 안 된지. 안 되죠? 그거 쓰지 마세요. 뭐 이유가 있어요. 그 다음에 대보세요. 불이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들어오죠? 예, 들어온 거 볼 수 있어요. 예.